한국인 단체 관광객이 다음 달 10일부터 일본에서 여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 달에는 김포 하네다 항공 노선 운항도 재개되며 한국에서 입국하는 여행객은 일본 공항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되는 등 입국 절차도 간소화됩니다. 다음 달 1일부터 한국과 미국, 중국 등 98개국과 지역에서 방문하는 사람들은 일본에 입국할 때 코로나19 검사를 하지 않으며 격리도 면제됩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26일 저녁 도쿄 내 강연에서 외국인 관광객의 입국을 6월 10일부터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2020년 4월 관광 목적 외국인 입국을 금지한 지 2년 2개월 만에 다시 허용한 것입니다. 다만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여행사를 통한 단체 관광만 허용합니다. 단체 관광객이 허용되면서 3년 만에 재개된 일본 패키지 여행이 판매 시작 2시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26일 여행업계에 따르면 여행사에서 별도의 광고 없이 25일 카카오톡 등 메신저 플러스 친구 44만 명에게 SNS 문자를 발송한 결과 2박 3일 일정의 오사카 투어 패키지가 판매 시작 2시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당초 예정했던 1200석보다 175석이 많은 1375석을 특가 판매했는데 전 패키지가 마감됐고 추가 예약분까지 포함하면 2,000명이 넘습니다. 이는 판매액으로 환산하면 10억 원에 육박하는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일본을 오가는 공식 패키지 여행 상품 등장은 지난 2019년 6월 한일 관계 악화로 인한 무역 분쟁 발발 이후 무려 3년여 만입니다. 여행업계에서는 패키지 판매 성공을 일본 여행 정상화의 신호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 차원에서 김포 하네다 비행 노선 재개를 놓고 협의만 진행 중인 시점에서 민간 여행의 첫 물꼬를 튼 셈이어서 놀라운 성과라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일본 여행은 관광비자 발급이 제한되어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여행사는 7월 이후 관광비자 및 코로나 검사 규제가 해제될 것으로 예상하고 선판매 형식으로 상품 판매에 나선 것입니다. 관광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출발이 불가능할 시 고객이 납부한 모든 금액은 100% 환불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패키지에 대한 여행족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예약자들은 SNS를 통해 모두들 일상생활이 목말랐던 것 같다. 이럴 때일수록 안전한 여행을 부탁한다. 이제 어디든 갈 수 있는 좋은 날이 계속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일본 반응입니다.
이제 관광은 일본의 주력 산업이다. 엔화는 적자, 그리고 피폐한 관광업을 구하기 위해서도 해외 관광객에게 점점 돈을 써달라고 합시다. 그러면 관광업 이외의 산업도 윤택하게 될 것입니다.
오키나와나 홋카이도에 관광객이 오면 감염이 확대되지 않을까? 일본 국민들의 의견은 제대로 듣고 있는 건가?
한국에는 비자를 부과해야 할 것이다. 일본을 싫어하면서 왜 자꾸 일본 여행을 오는 거야? 노재팬 운동이나 계속해라.
관광객을 받아들이는 것은 좋지만 마스크 등 감염에 대한 일본인과 외국인 사이의 인식 차이의 갭은 어떻게 통제할 생각이야? 좀 더 시간을 들여 총리가 확실히 설명해야 사회가 혼란스럽지 않을 것이다.